자, 신메이즈 비욘드 출발해봅시다. 일단 여기는 정리해주고 나면은 일정 점수에 다 도달하면은 보스가 나오는데, 제 생각에는 처음이 가장 어렵고 뒤로 갈수록 엄청 쉬워지는 구조로 바뀝니다. 그리고 다행인 건 죽어도 버프가 유지되더라고요. 아까 디자이어 댕라한테 죽었는데 이게 35,000 되면 바뀌나? 그치. 35,000 되면은 이게 넘어가요. 아, 겁나 아파. 뭐야 이거. 그 다음에 얘네 이제 얘네 잡고부터는 보추 200%를 얻기 때문에 솔직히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얘네 자꾸 밀려. 배택 쓰면 움직여 자꾸. 좀 가만히 있어. 자, 이렇게 잡으면은 보추가 내 보추 올랐다. 450%로 확 올라가죠. 그 다음에 7만 점인가? 근데 제 생각인데요, 이게 정말 용남이가 몇 개월 동안 준비한 레이드였다면은 대형 대형 실패 레이드입니다. 그냥 개씹 존망 레이드예요 여기. 그럴만한 게 보상이 쓰레기예요. 야, 댕라부터 잡아. 이 새끼 처음부터 여기 가만히 토템 박아가지고. 대작은 언제 풀렸대? 어, 지랄로! 또 맞고 죽을 뻔했네. 솔직히 말하면 진짜 갈 필요 없어요. 예. 자, 이제 댕라 얘네까지 잡고 나면은 버프가 GP가 20만이나 올라가서 어마무시한 수치가 됩니다.
아, 여기 하루로 와가지고 윈드브레이크 시원하게 날려보고 싶다. 치피 20만 윈드브레이크 쓰면은 애들 어떻게 사라질까? 악세 전투이속 3% 발려있는데 치피 70보다 좋아 보이는데, 아니 그거 박을 거면은 그 이미 전투이속 악세가 있잖아요? 그 뭐지? 그걸 박지.
그거 하고 떠나.
그럴라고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기존 태그보다 안 좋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아이, 프린터 뭐야 이거. 네, 분쇄도 확인해야 되네 생각해보니까. 자, 이제부터는 그냥 오히려 장난감이에요. 얘가 더 약합니다. 돈도 안 줘. 야, 이건 진짜 너무한데 레이드가? 야, 이건 내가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는데, 랜덤 태그로 뽑으라면서 옵션도 기존 거보다 안 좋으면 누가 와 여기를. 아니 뭐 돈이라도 주든가. 아니 이 게임 왜 그러지? 아, 모르겠다. 진짜 나중에 하드 내가지고 거기서 4, 5, 6등급 낼라고 하는 건지. 자, 오늘 이렇게 비욘드 해봤는데 기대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죄송하지만 개똥망 레이드입니다. 그렇게 갈 이유도 없을 것 같고 목숨 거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기존 태그가 훨씬 좋습니다.